지금 로스팅을 하기 위해서요, 그 전 단계로 생두를 선별해서 어떠한 생두로다가 로스팅을 할 건지를 지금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 콜롬비아 슈프리모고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는 원두 중에 하나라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기도 하고 해서 콜롬비아 슈프리모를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핸드 픽을 하려고 생두를 이쪽에다 놨고요. 보시면은 빈 중에 fungus나 이렇게 곰팡이가 든 거나 이런 결점두들을 보시게 됩니다. 로스팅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 안에 충분한 습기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예열 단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열하는 단계입니다. 지금 생두를 1500g 정도 맞춰서 넣었거든요. 1500g 정도를 넣었을 때 로스팅이 완성된 후에 온도와 시간에 따라서 전체적인 중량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숏 타임으로다가 끊어서 로스팅을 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롱 타임으로 오랜 시간 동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15분 정도까지 해서 걸쳐서 로스팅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6, 7분 안에 아니면은 10분 정도에 이렇게 해서 시간을 맞춰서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시간이 절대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시간에 비례하는 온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생두에 대한 밀도 이런 것들에 관계돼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지금 최초의 그 온도를 222도에서 최초 투입을 했는데요. 최초의 온도에서 생두가 투입되게 되면은 저점 온도라고 그래서 온도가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자기만의 로스터들은 자기만의 프로파일을 갖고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같이 보시게 되면은 한 200도 정도에서 1차 크랙이 이제 여기서 일어나게 됩니다. 한번 이 과정을 지켜보시고 소리도 한번 직접 들어보시면은 어떤 과정이 1차 크랙인지 보시게 됩니다. 지금 1차 크랙이 진행되는 소리였고요. 1차 크랙의 따닥따닥 소리가 줄어들고 멈춰지게 되면은 휴식이라는 시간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 휴식의 시간 동안에 아무 소리도 나지 않다가 그 뒤에 이제 몇 분 지나면은 다시 2차 크랙의 소리가 났는데요. 2차 크랙의 소리는 1차 크랙보다 되게 미세한 소리로서 작은 소리가 나게 됩니다. 지금 2차 크랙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깨볶는 소리 정도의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최초에 아까 저희가 그 1500g을 집어넣었는데요. 로스팅 한 후에 중량이 어떻게 감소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500g을 넣었는데 로스팅한 결과는 1268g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생두에 투입해서 로스팅 과정을 거쳐서 지금 미디움 정도의 로스팅을 저희가 생산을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듯이 1500g을 최초에 투입을 했는데 결과물은 1268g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안에서는 생두 안에 여러 가지 성분들과 또 수분율이 있는데 그 수분이 열에 의해서 손실되면서 중량이 감소하게 된 경우이고요. 지금 보셨듯이 한 30% 정도 빼앗긴 경우가 있는데, 실제 그래서 빈 같은 경우에 1kg이 들어갔을 때 그 1kg이 순수 1kg이 아니라 그 이상에 들어간 원두의 그람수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